이 터널은 네, 건설되어진 이때부터 이때 건설된 터널이 디자인되었죠. 뭐하도록?
물,
물을 공급하도록. 어디로? 서, 콜로라도의 서부의 부분으로. 그리고 또 뭐 하는 거야? 그러면서 뭐 하는 거야? Diverting.
전환,
물을 전환하는 거죠. 뭐로부터? 이 강으로부터 이곳으로 전환하는 거죠. 여기 주위에. 그것의 완성의 그 시간쯤에 그것은 가장 큰
분,
어, 관개수로 터널이었죠. 세계에서. 노동자는 맞닥뜨렸는데 많은 어려움을 맞닥뜨렸죠. 그 건축의 건설의 기간 동안에 뭘 포함해서? 부드러운 땅과 그 다음에 가스의 층을 포함해서. 부드러운 땅을 야기했는데 갑작스러운 collapse, 붕괴를 야기했죠. 근데 그 붕괴는 죽였는데 여섯 명의 노동자를 죽였지. 천구백오 년 초반에. Despite는 전치사라서도 명사하게 되고요. 뭐뭐에도 불구하고죠. 이런 장애에도 불구하고 이 터널은 made good progress 만들었단 말은
좋은,
어, 잘 진행됐죠. 그래서 성취하게 됐는데 뭘 성취하게 됐어? 기록을 성취하게 됐죠. 뭐함으로써?
자른,
자름으로써. 사백사십구 피트의 화강암? 화강암을 자름으로써 한 달 안에. 대통령이 이 사람이 행했는데 개막식을, 개통식을 행했죠. 구월에, 구월 이십삼 일 날 천구백구 년. 그리고 누르면서 스위치를 누르는 거죠. 그 스위치가 네, 첫 번째 물을 릴리즈, 방출한 거죠. 완성되어진 터널, 그 근데 길이가 이만큼이고 폭이 이만큼이고 깊이가 이만큼인, 양쪽 깊이가 이만큼인 이 터널이 이 여전히 뭐합니다? Operation. 어, 작동 중에 있습니다.